이처럼 지역에서 코로나 19 확진 환자가 급증하면서 지역의 의료계는 연합군을 구성해 감염병 예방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지역의 대형 병원에서 유능한 의사와 간호사 4명씩을 차출하고 감염병 전담병원인 포항의료원에 보내 코로나 19 환자 선별과 진료에 집중할 계획입니다. 이규설 기자입니다.
포항지역 대형병원 원장들과 의료계 관계자들이 대거 참석한 가운데 열린 코로나 19 대책회의. 회의를 주도한 성모병원 강재명 감염내과 과장은 지역의 상황은 매우 심각하다며 의료계가 지금 총력 대응하지 않으면 걷잡을 수 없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지금 이 상태로 가면 아마 정상적인 진료 시스템이 붕괴될 수밖에 없고, 그러면 결국 피해는 포항 시민들에게 갑니다. 그래서 지금은 명확하게 감염병 전문병원과 일반 환자를 받는 국민안심병원이 구분이 돼야.
이에 따라 이날 회의에서는 기독, 성모, 선린, S포항병원 등 포항지역 대형병원 4곳에서 유능한 의사와 간호사 4명씩을 차출해 감염병 전담병원인 포항의료원 선별진료소로 보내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코로나 19 관련 환자를 포항의료원에서 전담해 치료하는 시스템을 갖추고 일반 환자와 감염병 환자를 분리해 지역 의료 시스템 마비 사태를 예방하기로 했습니다. 지역 4개 병원 원장들은 상황이 심각하다며 흔쾌히 의료 인력을 포항의료원에 보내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어쨌든 시에서 하는 이런 이제 병원, 거점 병원 만들어가는 게 아마 타 지역에 큰 모험이 될 것 같고 적극적으로 협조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포항의료원 방문자 가운데 상태가 위중한 환자는 코로나 19 검사 결과가 나올 때까지 기독병원과 성모병원 1인실 격리병동에서 우선 치료하기로 했습니다. 포항시는 이들 의료 인력들이 코로나 19 환자 진료에만 전념할 수 있도록 긴급 대응팀을 구성해 텐트 설치와 음식 지원 등 행정 지원을 하기로 했습니다.
부시장 저게 가장 우선적으로 해서 저거는 지원하도록 그렇게 해주세요. 배치하고, 예? 어디거라도 안 되면 강제적으로 징발이라도 하라고 컨테이너. 예?
한편 감염병 전담병원으로 지정된 포항의료원은 지금까지 입원 환자 100여 명을 인성병원 등 지역 내 다른 병원으로 이동시켰으며 28일까지 병동을 모두 비운 뒤 감염병 환자만 전문적으로 치료할 계획입니다. MBC 뉴스 이규설입니다.